오늘은 황금 오일, 들기름의 놀라운 효능과 들기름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들기름을 이렇게만 먹어도 건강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 효능은 뇌 영양제 역할이에요. 들기름 속 오메가3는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재료예요. 매일 들기름을 조금씩 먹으면 뇌세포가 더 유연하고 활발하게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치매 예방, 건망증 완화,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특히 학생, 직장인, 중년 이후 분들에게 아주 좋아요. 한 연구에서는 매일 들기름을 한 스푼씩 섭취한 그룹이 인지 기능 테스트에서 약 15% 더 좋은 결과를 보였다는 보고도 있어요. 두 번째는 혈관 건강이에요. 혈관이 막히면 피가 잘 안 돌고 결국 고혈압, 고지혈증, 심근경색 같은 질환이 생기죠. 들기름 속 알파리놀렌산은 혈중 중성지방을 낮추고 나쁜 LDL 콜레스테롤을 줄여줘요. 특히 튀김, 빵, 가공식품을 자주 드시는 분이라면 몸속 기름 균형이 완전히 깨져 있거든요. 이때 들기름을 꾸준히 섭취하면 굳어가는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 피가 잘 흐르게 도와줘요. 그래서 요즘은 들기름을 혈관 청소기라고 부를 정도예요. 세 번째는 몸속 염증을 없애는 역할이에요. 우리 몸의 대부분 질병은 만성 염증에서 시작돼요. 피로, 두통, 관절통, 장 트러블, 여드름까지 사실은 염증이 원인인 경우가 많아요. 들기름 속 오메가3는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억제하고 면역세포가 과하게 반응하지 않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류마티스 관절염, 염증성 장 질환, 아토피 등 만성 염증성 질환 완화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해요. 네 번째는 피부 건강이에요. 건조하고 푸석한 피부, 잦은 트러블, 주름 걱정 있으신가요? 들기름은 먹는 화장품이라고 불릴 정도예요. 비타민 E, 리놀렌산이 풍부해서 피부 속 수분을 유지하고 탄력을 높여줘요. 꾸준히 섭취하면 아토피, 여드름, 각질, 건조증 완화에 효과가 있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노화 속도를 늦춰줘요. 특히 겨울철 손톱이나 입술이 잘 트는 분들은 아침 공복에 들기름 한 스푼만 섭취해도 피부 컨디션이 달라져요. 다섯 번째는 눈 건강이에요. 요즘 스마트폰, 컴퓨터, 태블릿 오래 보시죠? 눈이 자주 피로하고 건조하신가요? 들기름에 포함된 오메가3는 눈의 건조함을 줄이고 황반변성 같은 노인성 안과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꾸준히 섭취하면 눈의 피로감이 줄고 초점이 선명해진다는 분들도 많아요. 이제 중요한 부분이에요. 들기름 어떻게 먹어야 가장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을까요? 하루 권장량은 한두 스푼이면 충분해요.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열량이 높아질 수 있어요. 아침 공복에 한 스푼 그냥 삼키거나 미지근한 물 한 컵과 함께 마셔도 좋아요. 위가 약하신 분은 밥이나 샐러드와 함께 드세요. 들기름은 뜨겁게 가열하지 마세요. 고온에서 산화가 빠르게 일어나 영양소가 파괴돼요. 대신 밥에 비비거나 나물무침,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하면 좋아요.
직사광선을 피해 냉장 보관하세요. 공기 접촉이 많으면 산패되기 쉬워요. 개봉 후 2, 3개월 안에 다 드시는 게 좋아요. 실생활에서 드시는 예를 들어드리면 아침 공복에 들기름 한 스푼, 점심엔 현미밥 위에 들기름 살짝, 저녁엔 샐러드에 들기름, 간장, 레몬즙 한 스푼, 이렇게 하루 3끼 자연스럽게 섭취하면 몸속의 염증이 점점 줄고 피부는 맑아지고 머리도 개운해지는 걸 느낄 거예요. 아무리 좋은 기름도 과유불급이에요. 과다 섭취 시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어요. 혈압약, 혈당약 복용 중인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세요. 오메가3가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산패된 들기름은 오히려 몸속 산화 스트레스를 높이니 냄새가 이상하면 절대 드시지 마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세요.